가까운데 내렸다가 움직이시죠. 정제소 한 팀 있고 진원지 한 팀 있고 양쪽으로 한 팀씩. 아니다, 가운데 올라갔다. 가운데 올라갔어. 가운데. 여기.
적 발견. 아, 작아 보이는데.
저기 왜 올라갔지? 아, 걸렸구나. 걸려서.
아크스타 투척. 아크스타 공격. 들켰다. 공격받고 있어. 실드 충전 중.
저기 가까이에 있어요.
누가?
저기 쏜다. 이런 맞았잖아.
와, 오지게 잘 쏴.
정신없지?
세열 수류탄 공격. 세열 수류탄 공격.
새로운 킬 리더를 조심하세요.
공격받고 있어.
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
적 처치.
공격당하고 있어요, 친구들. 이런, 내 능력을 사용할 수 없.
저 헬스 여기.
잘 들어. 다른 문제가 온다.
적이 가까이 있어요.
저놈들 미끼에 속겠지.
실드 충전해겠어.
다른 팀이야 이거?
챔피언도 별로 무서운 건 없네. 탈출용 미끼를 배치한다.
나 쓰러졌어.
공격받고 있다. 장전. 방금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본데 복수하겠다고 달려드는 놈이 없잖아.
적에게 저 당했어요.
잠깐 여기 몇 팀이야?
넋이 나갔군. 얘 좀 봐. 본신에 보낸다. 아 잠깐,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? 새 수류탄 공격.
여기
저기 쏘. 이런 맞았잖아. 물어라. 아,
와씨, 미쳤나?
와, 다 죽었. 잠깐 치료 좀 해야겠어.
정비하기 전에 눕히자. 위에 열심히 뿌리네. 올라갑니다.
짚라인 탈 준비된 사람?
고!
나요.
두 팀이야.
공격받고 있다.
다운.
사격 중이다.
오케이, 여긴 끝.
방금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본데 복수하겠다고 달려드는 놈이 없잖아.
한 팀 더 있어. 한 팀 더 있어.
네가 킬 리더야.
실드 충전 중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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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사격한다.
저기 복제기가 내려온다.
장전 중. 적을 제거했어.
뒤에 뒤에 뒤에.
적을 해치웠어.
두 마리.
공격당하고 있어요, 친구들. 마지막 멤버를 처치했군요.
또 뭐 타는 소리 들렸는데?
다들 잘하셨어요.
짚라인 타는 소리 들렸는데?
내가 잘못 들었나? 들어가야 돼 이제. 가스 조심하고.
적에게 공격받고 있어요.
개피.
미끼 보낸다. 잠깐. 속임수를 쓸 시간이다. 너 꽤 좀 너무 신나는군.
개피야.
실드 충전 중.
분신해 보낸다. 아 잠깐, 내가 분신하는 건 어떻게?
공격받고 있어.
적을 더 처치했어요.
잠시만.
장전 적을 처치했다. 쉴드 충전 중.
장전 중.
저기다.
다른 거 쏴.
한 팀을 다 해치웠네. 멋진 걸.
이제 두 군데밖에 안 남았어.
와, 다 죽었네. 그게 마지막 한 명이었나 보군.
멋지게 처치.
와, 나 누웠어.
쓰러졌어.
어, 싸워준다. 나 살려줄 수 있어? 나 보상? 손 대줘, 손 대줘. 손 대줘.
도와줄게요, 친구. 이제 한 군데밖에 안 남았어요.
공격받고 있어.
잠깐만 기다려. 치료 중이야.
라스트 분 되잖아. 도와줘야 돼.
적을 더 처치했어.
Phasing. Nice GG. 와, 서버 도쿄입니다. 도쿄.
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.
깔끔했다.